존경하는 110만 용인 시민 여러분, 김기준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백군기 시장님 이하 관계 공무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명지선 의원입니다. 2021년 여름이 벌써 우리 곁에 다가왔지만 여전히 코로나19의 위기 상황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지난 1년이 넘는 기간 동안 용인 시민의 안전을 위해 열정적으로 노력하신 공직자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려 다시 한번 깊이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본 의원은 내년 용인시에서 개최 예정인 경기도 장애인체육대회와 장애인 생활체육대회의 현안 문제에 대하여 질문하고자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경기도 장애인체육대회와 장애인 생활체육대회의 성공적 개최 준비 및 우리 시를 방문할 관광약자 활동 지원 등의 효율적 운영과 관련하여 질문하겠습니다. 제12회 경기도 장애인체육대회가 2022년 4월 28일 목요일부터 4월 30일 토요일까지 3일간 개최됩니다. 그리고 2022년 경기도 장애인 생활체육대회도 2022년 10월 7일 금요일부터 10월 8일 토요일까지 개최될 예정입니다. 우리 용인시에서 제68회 경기도 체육대회를 비롯하여 장애인 체육대회와 장애인 생활체육대회가 열린다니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더하여 론볼 전용 경기장 신설에 대하여 적극 검토하여 신설될 수 있게 해주신 부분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먼저 파크골프장 설립에 관한 문제입니다. 장애인 체육대회의 정식 종목, 장애인 생활체육대회, 비장애인 생활체육대회의 시범 종목으로 파크골프 종목이 들어가 있습니다. 파크골프가 생소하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파크골프는 기존 골프장의 50분의 1에서 100분의 1 정도의 작은 부지에서 누구나 즐길 수 있도록 한 골프로 대개 9홀에서 진행되며 86cm 이하 길이의 파크 골프용 클럽 1개와 일반 골프공보다 크고 부드러운 플라스틱 공을 사용하여 장애를 가지신 분들이 골프를 즐기기에 제격인 운동입니다. 내년에 파크 골프에 참가하는 장애인 선수들은 용인시가 아닌 관외 지역인 화성시까지 가서 경기를 치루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용인시에 정규 경기장 규격에 적합한 파크 골프장이 단 한 개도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장애인 친화도시를 표방하는 특례시를 앞두고 있는, 더군다나 도체육대회를 처음 유치하여 준비에 여념이 없는 이 시기에 장애인을 위한 파크 골프장 하나 없다는 현실이 안타깝기만 합니다.
체육대회에 참가하는 장애인 선수들의 편의를 위하여 그리고 용인시 장애인들의 건강한 운동환경 조성을 위하여 용인시 관내에 파크골프장 설립 여부를 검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장애인 체육대회와 장애인 생활체육대회가 개최되면 전국의 많은 장애인분들을 관광도시 용인으로 부를 수 있는 유인 기제로서 충분할 것입니다. 하지만 장애인구 증가에 따른 복지관광 수요를 배려하는 용인시의 관광 여건의 현실은 어떨까요? 이미 관련 부서에서는 3년 전 백군기 시장의 장애인을 배려하는 공직자의 마인드 제고와 장애인 관련 시책을 적극 추진하라는 지시사항으로 용인시 관광약자 활동 및 관광환경 조성 계획을 세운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2021년 오늘 본의원이 주요 관광지, 호텔, 유명 음식점 등을 일일이 다녀보았지만 관광약자의 접근성은 아직도 미흡한 실정입니다. 저는 장애를 가진 사람의 입장에 서서 관광약자를 위한 관광 콘텐츠가 부실하니 사업 콘텐츠를 개발해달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몸에 장애가 있어도 보고 싶은 것을 보고 먹고 싶은 것은 먹을 수 있도록 원하는 장소에 불편함이 없이 남의 눈치 안 보고 가는 것을 원하는 것입니다. 해외 사례를 끌어들여 송구하지만 관광대국인 영국이나 이탈리아, 스페인 등의 사례를 보면 유명 관광지나 음식점에 관광약자들을 위하여 휠체어를 비치하여 대여 서비스를 제공하고 투어 가이드를 붙여 불편한 점이 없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남은 기간 동안 장애인 편의시설 설치 전수조사 결과 등을 참고하여 장애인 등 관광약자들을 위한 관광 환경 조성 실태 파악을 명확히 해주시고 관광 편의시설 확충 및 접근성 개선 방안을 마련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시장님, 본의원이 제기한 두 가지 문제에 대하여 소상히 답변해 주시고 이상으로 시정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장애인 선수 편의 및 건강한 운동 환경 조성을 위한 정규 파크 골프장 건립 건의사항에 대해서 답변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는 지난해 2억 원을 투입해서 수지 레치파에 위치한 9홀 규모의 파크 골프장 시설을 개선을 한 바 있습니다. 앞으로도 국공유지를 확보해서 18홀 규모의 정규 파크 골프장을 건설하고 경기도 파크 골프대회는 물론 전국 규모 대회가 가능한 시설을 조정하겠습니다.
다음은 관광약자에 대한 관광 편의시설 개선 요청에 대해 답변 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는 관광약자를 위하여 경기도 공모사업 등을 통해서 주요 관광지에 대한 환경 개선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장애인 및 약자를 위한 편의시설이 아직도 많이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 향후 중소형 관광지 및 음식점 등을 중심으로 이동식 경사로 설치, 휠체어 비치 등을 추진하여 장애인 및 관광약자를 위한 시설 확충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